K-드라마 타로. 안녕하세요. K-드라마 타로입니다. 오늘은 타로로 찐케미 파헤쳐보는 스페셜 리딩. 무려 선재 업고 튀어 일 주년 기념 영상이에요. 죽음을 뛰어넘은 덕질 로맨스, 우리 마음을 쥐락펴락했던 류선재 역의 변우석 배우, 임솔 역의 김혜윤 배우. 두 배우의 타고난 기질과 운명적인 시너지를 타로카드로 분석해볼게요. 결론 포인트 미리 스포. 이 둘 그냥 케미가 아니라 서로의 운명을 튀게 만드는 찐불꽃 콤비. 우연히 만난 게 아니라 운명적으로 얽힌 관계란 건 비밀. 변우석 배우 소울카드와 문카드. 변우석 배우의 소울카드는 칠 번 전차입니다. 칠 번 전차는 목표를 향해 직진하는 파워 추진력, 무대 위 슈퍼스타처럼 스포트라이트를 먹고 사는 에너지. 근데 이게 단순한 카리스마가 아니라 내면 깊숙한 고민을 넘어선 결단력에서 나오는 매력이죠. 문카드는 오 번 교황이에요. 바로 타인을 치유하고 인도하는 따뜻한 정신성. 쉽게 말해 겉은 스타, 속은 멘토. 그래서 류선재처럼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는 예술가 역할, 찰떡일 수밖에 없죠. 김혜윤 배우 소울카드와 문카드. 김혜윤 배우의 소울카드는 일 번 마법사입니다. 마법사는 무에서 유를 창조하는 크리에이터의 기질. 상황을 자기 식대로 재창조하고 주도권을 쥐는 성향이 강해요. 임솔처럼 능동적으로 과거를 바꾸러 떠나는 캐릭터. 완전 본인 서사 같지 않나요? 여기에 문카드 삼 번 여황제는 사람을 살리는 따뜻한 사랑, 감정의 풍요로움 그 자체. 최애를 위해 인생 리셋한 덕후의 순애보. 이건 그냥 캐릭터가 아니라 배우 본체에서 뿜어나오는 감정선이죠. 선재 업고 튀어 일 주년 기념. 변우석 배우와 김혜윤 배우의 실제 케미는 타로로 보는 두 배우의 찐 시너지. 전차와 마법사는 도전정신과 창조에너지가 서로 맞물리는 관계예요. 변우석 배우가 나간다 하면 김혜윤 배우는 그 길 내가 열어줄게. 목표와 실행, 꿈과 추진력의 환상 콤비. 또 교황과 여황제의 문카드 조합은 서로를 치유하고 지지해주는 따뜻한 감정선이 흐르죠. 이게 연기할 땐 어떻게 표현되냐면 둘이 같은 장면에 있으면 관객이 감정에 물든다는 느낌. 진심으로 상대의 감정을 받아주니까 대사 하나에도 몰입이 생겨요. 그리고 드라마 안에서는 서로가 서로를 살리는 존재였던 류선재와 임솔처럼 이 두 사람은 실제로도 서로의 감정을 살려주는 케미를 타고난 배우들이라는 점. 이건 우연이 아니라 타로적으로도 진짜 운명입니다.
선업튀가 일 년이 지났어도 여운이 사라지지 않는 건 단순한 서사 덕분이 아니라 두 배우가 운명적인 에너지로 캐릭터를 연기했기 때문이에요. 타로 리딩을 통해 그 진짜 이유 조금은 느껴지셨죠? 앞으로 두 배우가 함께 또 다른 작품에서 만나면 그땐 또 어떤 마법이 펼쳐질지 벌써 기대됩니다. 당신의 덕질이 더 재미있어지는 타로 채널 K-드라마 타로였습니다. 오늘의 타로 리딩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, 구독, 여러분의 생각도 나눠주세요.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.